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뭐 한동훈 국무총리 갈수록 태산이구나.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동훈이 에, 윤석열 팀장, 에, 그러니까 특검, 네, 박근혜, 에, 최순실 특검 때 에, 결국에는 박영수가 윤석열 수사팀장을 임명하고, 그리고 그 팀원이었죠, 한동훈. 그래서 에, 결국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에, 수사를 에, 받게 되고 경제적 공동체론에 의해서 어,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외부 활동을 시작했다 하는데 본인의 입장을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본인의 입장을. 네, 본인이 내가 경제적 공동체였다라고 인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논리다라고 비판을 하든지 분명하게 입장을 밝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이 한동훈 팀원하고 윤석열 팀장이 분명하게 거기에 대한 평가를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검사로서 정치인들을 잡아온 거예요, 계속. 그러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됐어요. 근데 또 국무총리? 아니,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동훈이 계속 이 정치 상황에서 보면은 정치인들 잡아온 일인데 과연 그것이 온전했는가, 그리고 정확했는가. 특히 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활동을 재개한다 하니까 이 부분이 과연 명확한가, 이러한 부분들 먼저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니 검사해가지고 그냥 뭐 사람만 잘 잡아놓으면은 장관 되고 대통령 되고 총리 되는 겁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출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속에서 얼마나 절망 속에 빠져 있습니까? 정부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게 이자 잔치를 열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서민들은 절망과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 윤석열 정부의 장관인 한동훈이 뭘 했냐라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책사 윤여준, 네, 여 총선이 어렵다, 윤 생각 바꿔야, 네, 한동훈 총리 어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윤여준, 한동훈 칠십 년대생 국무총리 왜 안 됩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윤여준, 한동훈 장관만 하란 법 없다, 국무총리 어떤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수 책사 윤여준, 한동훈 국무총리 하면 안 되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지금 윤석열 정부 전체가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지금 우리 뭐 교육, 외교, 뭐 법무, 또 우리 모든 지금 사회 굴러가는 상황들, 경제, 이 모든 것들이 엉망진창입니다. 뭘 잘했다고 국무총리가 됩니까? 그리고 일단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경제적 공동체론에 대해서 그 수사 결과에 대해서 입장을 명확히 해야 하고, 우리 국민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진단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분명하게 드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은요, 국무총리나 대통령이나 이제는 정말 이 사 차 산업혁명 이 변혁기에 미국, 중국의, 일본의, 그리고 북한의 다양한 정치, 안보, 외교 위협 속에서 이걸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그냥 한 사람 계속 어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 잘했어, 너 법무부 장관, 어, 당신 대통령, 당신 국무총리, 이런 식으로 한 사람 출세 이렇게 하다가 국민들은 죽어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 국민들 먼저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